바빠가지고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미처 처분을 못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공교롭게 11월에 6% 올라줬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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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여러분이 한 달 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나라면 이런 거 사겠다 동적자산배분 2022년 12월 탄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저는 BAA와 변형 듀얼 모멘텀 채권 전략을 쓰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적자산배분이란 자산배분 플러스 마켓 타이밍이죠. 여기 계신 켈러님이 이 전략들 중에서 9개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도 아니나 다를까 켈러 씨가 만들었죠. 연복리 수익이 자그마치 19.3%짜리 전략이고요. 심지어 올해도 돈을 벌고 있는 전략입니다. 올해 한 4% 정도 벌었죠. 상반기에 원자재 투자를 좀 많이 해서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재밌는 게 11월까지만 해도 현금 비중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원자재 비중이 조금 들어가 있었는데 12월부터는 이런 거 다 빼고 선진국 주식 EFA에 100% 몰빵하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선진국 주식이 굉장히 잘 나갔던 것 같아요. 미국 주식보다도 수익률이 더 높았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만든 전략인 변형 듀얼 모멘텀 전략, 이것도 연봉이 18% 정도 전략이고요. 올해는 살짝 좀 별로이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얘는 지금 이제 11월과 12월 똑같이 현금에서 쉬어가자라는 전략이고요. 네, 아직은 오리지널 듀얼 모멘텀 전략도 AGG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변형 듀얼 모멘텀도. 근데 그게 지금은 현금입니다. 세 번째 전략 VAA 공격형 전략은요. 얘도 지금 1년 내내 거의 현금에서 쉬어갔는데 <clears throat> 현금을 포기하고 과감히 선진국 주식에 뛰어들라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가속 듀얼 모멘텀 전략, 그러니까 오리지널 듀얼 모멘텀 전략을 좀 뜯어고치고 조금 더 빠르게 만든 전략인데요. 얘도 이제 올해 호되게 당했죠. 아주 심하게 깨지고 당하고 해가지고 최근 몇 달 동안에는 안전자산에 숨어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안전자산을 포기하고 선진국 소형주로 들어가라라고 합니다. EFA가 어떻게 보면 선진국 대형주이고 SCZ가 선진국 소형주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안전자산을 포기하고 베팅을 하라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두 달 동안 올렸으니까 오케이 이제 들어가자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듀얼 모멘텀 전략은 근데 아직은 AGG에 남아있어라. 아직은 미국 주식에 풀 베팅할 때가 좀 아니다. 조금 더 기다려라 라고 조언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 오리지널 듀얼 모멘텀 전략이 이 가속 듀얼 모멘텀 전략보다 리액션이 조금 더 느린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AGG다. 자, 예를 들면 12월에 계속 미국이나 선진국 주식이 좋으면은 아마 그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재밌는 거는 AGG도 11월에 자그마치 3.8%라는 수익을 냈다는 거, 이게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상이 좀 마무리된다 해가지고 채권이 많이 오른 것 같거든요. 그래서 AGG도 톡톡히 덕을 본 거를 볼 수 있습니다. BA 중도형 전략, 얘도 지금은 그 현금 66%, 원자재 33% 쉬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BA 공격형 전략이랑 똑같았는데 중도형 전략은 상승장이 왔을 때는 12개 공격 자산 중에서 6개에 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격형 전략은 4개 중에서 1개 몰빵하는 전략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12개 전략에서 6개에 투자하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 전략이 MDD가 훨씬 더 낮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연봉 수익도 조금 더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얘가 지금 미국 대형주, 소형주, 유럽 주식, 금, 원자재, 하이 일드 여기에 각각 6분의 1을 넣어라. 그래서 16.7%를 투자를 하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전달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변한 거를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DA 전략도요, 11월까지만 해도 100% 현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거의 계속 현금으로 돌았는데, 얘도 이제 미국 대형주, 유럽, 일본, 개도국 주식이 들어가고, 금도 하고 회사채도 해가지고 공격적으로 투자를 가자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동적자산 배분들이 안전자산에서 이제 주식자산 또는 이제 위험자산으로 다시 스위칭을 한 상태입니다. 자, 가장 뚜렷이 보이는 게 그게 메타 전략이에요. 메타 전략은 Allocate Smartly라는 사이트에서 약 70개 전략을 트래킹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10개 전략을 선별해가지고 그 전략들이 평균적으로 어디 투자하는가 그거를 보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달까지만 해도 68%가 현금이었고, 그리고 이제 미국 종합채권 물가연동채 이거 전부 다 채권이잖아요. 그래서 현금과 채권이 합쳐보면 88%였어요. 그래서 고작 대형주 6%, 그러니까 미국주 6%, 원자재 6%. 그래서 위험자산 비중이 굉장히 작았는데, 자, 근데 그게 완전히 뒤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현금 비중은 이제 33%로 줄었고 채권은 아예 없고요. 나머지 67%는 주식인데 그 중에서도 선진국 주식, 그 대형주, 선진국 소형주, 미국 대형주 이렇게 지금 투자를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달까지만 해도 3분의 2가 현금이었는데 이제 3분의 2가 주식 자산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shift가 있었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PA 전략은 아직은 보수적이고 아직은 IEF에 머물고 있으라고 합니다. 물론 이 IEF 때문에 그 2022년에 큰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 근데 지금 이 IEF도 이제 11월에 3.6%나 올랐습니다. 채권이 한 달에 3.6% 수익이 났어요. 아무래도 금리가 좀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 확 오른 것 같습니다. 자, 종합 듀얼 모멘텀 전략, 얘도 아직은 100% 현금 전략이고요. 보시다시피 어떤 전략들은 벌써 안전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넘어갔는데 일부 전략들은 아직은 좀 봐야 된다. 우린 좀 느린 전략이고 리액션이 좀 늦어 하는 전략들이 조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all weather 업그레이드 전략인 RAA 전략, 이 전략은 작년부터 굉장히 막 얻어 터졌거든요. 막 얻어 터졌는데 그래서 그런지 11월에 엄청난 반란을 냈습니다. 5.5% 수익을 냈고요. 얘는 계속 그냥 올해 내내 미국 소형 가치주, 나스닥, 금, 장기국채, 중기국채에 투자를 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그 얘네, 얘가 망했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이 좋았을 리가 없겠죠.
그리고 AA 전략은 초창기 동적자산 배분 전략인데 얘만 좀 특이하게 대형주 금 원자재 다 팔고 아예 전부 다 미국 중기채로 도망가 있어라라고 특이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만 유일하게 안전자산이 더 늘어난 전략이에요. 나머지 전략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켈러씨가 초창기에 만든 FAA 전략, 2012년에 만든 전략인데 놀랍게도 올해는 이 전략이 지금 위너입니다. 이 전략이 지금 넘버원 전략이고요. 자그마치 5%를 벌었습니다. 11월 같은 경우는 미국 대형주 일부 현금 이렇게 가져가 있었는데 미국 대형주 수익이 좋았잖아요, 11월에. 그래서 수익도 확실히 좀 낮고요. 그래서 이제 그 11월에는 미국 대형주는 비중은 유지하되 선진국 주식도 추가를 하라, 현금도 일부 유지하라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전략이 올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요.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A 전략은 영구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한 전략이죠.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제가 사실 11월에 이 전략을 폐기했거든요. 저 이제 안 쓴다고 했는데, 근데 그때 11월, 그러니까 10월 말에 좀 바빠가지고 그때 제가 LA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미처 처분을 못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공교롭게 11월에 6% 올라줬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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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는 근데 12월 1일에 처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6% 땡기고 12월 1일에 처분을 했어요. 원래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냥 당연히 전략대로 룰대로 해야 되는 건데 그때 10월 말에 바쁘고 술 먹고 까먹고 해가지고 그때 트레이딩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LA 전략이 어쩔 수 없이 한 달 더 지속이 됐는데 그 한 달 동안에 이 금 중기채 대형 가치주 나스닥에 힘을 많이 내줘가지고 저는 수익을 좀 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운이 좋았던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전략을 원래 12월 말에 실행을 했어야 됐는데 귀찮아서 못 해가지고 한 달 더 이제 기다렸는데 돈을 어쩌다 벌게 되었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GTA 전략, 이게 거의 뭐 최초의 동적자산 배분, 세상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를 받은 논문에 나오는 그 전략이죠. 11월까지만 해도 100% 현금이었는데 현금 비중이 60%로 줄어들었고 미국 대형주와 선진국 주식은 괜찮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도 올해 피해가 거의 없었던 전략이죠. 절대 모멘텀이 얼마나 위력적인지 보여준 아주 훌륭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권 동적자산 배분, 여기도 제가 투자를 하고 있죠. 채권도 이제 요번에 그래도 반등이 많이 해가지고 이제 혹시 채권에도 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좀 봤는데 아직은 아니다라고 하더라고요. 11월과 동일하게 100% 현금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12월에도 장이 좋으면 아마 내년 1월부터는 이제 현금을 포기하고 채권에 투자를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뉴스는 무엇인가? PDBC 사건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부터는 우리가 원자재 투자할 때는 DBC로 하면 절대 안 되는 거고 PDBC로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상 찍을 때마다 이제 DBC가 아니라 PDBC라고 이제 표기를 할 거고요. 이제 DBC를 이제 우리가 내년부터 미국에서 이제 팔게 되잖아요. 그러면 미국 정부가 10%를 원천징수로 가져갑니다. 그 예를 들면 진짜 이런 거예요. 제가 1억짜리 DBC를 사가지고 8천만 원을 팔았어요. 손실을 봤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8천만 원에 대해서 800만 원은 따로 또 미국 정부가 가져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이제 더 이상 DBC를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PDBC라는 ETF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세한 내용은 852번 영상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달에 LAA 등 올해 굉장히 안 좋았던 loser 전략들이 큰 폭으로 반등을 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MDD를 갱신한 전략이 그 갱신 후에 향후 12개월 수익이 매우 높다라는 거를 제가 어떤 영상에서 이제 말을 이미 했는데 그 영상을 제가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표만 가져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자, 예를 들면은 요게 중요한데 이게 MDD가 갱신한 전략입니다. MDD가 갱신한 전략은요, 갱신 후에 한 달 후, 석 달 후, 그리고 1년 후 수익이 이렇습니다. 그러면 2.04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예를 들면은 이 전략이 평균적으로 3개월의 수익이 뭐 예를 들면 5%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MDD 반등 후에는 3개월 전망 수익이 5% 곱하기 2.04라는 겁니다. 또 예를 들면은 뭐 연봉이 15%짜리 전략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15%짜리 전략들은 MDD를 갱신한 후에 그 후에 1년 수익이 15% 곱하기 1.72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PA도 그렇고 이제 RAA도 그렇고 MDD를 갱신한 전략들이 올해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드디어 rebounding을 시작해가지고 그 다른 전략들보다도 잘 나가는 거 아닌가? 그것도 제가 좀 모니터링을 좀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task이죠. 자, 그래서 이제 최근 1년 동안에는 가장 잘 나간 전략들이 FAA, BA 패밀리, GTA, 채권 동적 재산 배분 뭐 이렇습니다. 얘네들이 최근 1년 동안 잘 나갔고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BA가 앞서고 있었는데 FAA가 지금 추월을 했습니다. 아주 치열한 경쟁이죠. 올해 그 넘버원 전략이 어떤 전략이 될지. 네, 그리고 이제 그 거인의 포트폴리오에서 나오는 10개 전략 중에서는 지금 1위가 GTA, 그 다음에 DAA, 그 다음에 종합 듀얼 모멘텀, 그 다음에 금나비, 그 다음에 VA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동적자산 배분이, 이제 아직은 11월에는 그 안전자산 위주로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빛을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거보다는 6040 올레더 영구 포트폴리오 이런 친구들이 많이 올랐죠. 주식과 채권이 둘 다 반등을 하면서요. 근데 이제 그 동적자산 배분도 그 11월 말부터는 주식 비중을 대폭 늘렸기 때문에 12월부터는 상승장이 지속된다고 하면은 그 상승장의 빛을 아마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11월에 역시 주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11사 천국 50지옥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런 걸만 봐도 동적자산 배분도 여러 전략에 분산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네, 볼 수가 있고요. 명예의 전당을 보시면 올해 정말 치열합니다. FA가 5.1, 아이고, 얘도 4.3입니다. 얘도 4.3이고요. 그래서 BA 공격 중도 이게 지금 4.3이니까 5.1 바로 뒤에 막 쫓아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채권과 GTA 전략은 마이너스 수익을 냈긴 하지만 그래도 마이너스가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월부터 11월 상위 전략 그 순서이고요. 올해 FA가 우승할지 BA가 우승할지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영상 굉장히 유익했으니까 제가 그냥 유익하다고 말할게요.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